신원동은 신림지역의 근원이라는 데에서 유래되었으며 신원시장을 중심으로 중국 상점들이 있으며 유학생들이 오고 가는 작은 대학로가 있는 다문화 지역입니다.
자, 오른쪽에는 삼모 스포렉스가 보이고요. 삼모 스포렉스 건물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이제 복개천이 흐르고 있죠. 자, 복개천 안쪽에 수변 무대가 있는데 그쪽에 광장무를 예전에 저녁 때 나와서 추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중국 교포분들이 많이 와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신원시장 들어가는 입구가 보이고요. 신원동에서 제일 큰 시장이고요. 길이가 한 200m 정도 됩니다. 전통 재래시장이었다가 현대식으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새롭게 거듭난 좋은 곳이에요. 중국 교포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간간히 중국말이 들리고요. 말투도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는데 주말이나 휴일이 되면은 평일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교포들이 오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 편 안쪽에는 주택가가 있는데 335, 때로는 한 집 걸러서 한 집씩 중국 교포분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자, 이곳은 신원동 주민자치센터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건물을 신축을 했어요. 신축 건물이 멋있게 공간도 넓고 디자인도 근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관내에 중국 교포들이 많이 거주를 하다 보니까 얼마 전에 긴급 재난금 지급을 할 때도 중국어로 안내를 하면서 교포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신원동이 중국 교포와 한국 정주민들이 함께 어울려서 지내는 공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신림 1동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신원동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신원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모 스포렉스 건물이 저 뒤쪽에 있죠. 중국 식품입니다. 신원시장 앞쪽에 있는 중국 식품인데요. 먹거리와 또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을 함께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락장 비슷하게 사람들이 모여서 담화도 하고 서로 활동을 하는 공간이 옆에 있었던 걸로 보여요. 그렇지만 지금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신원동 시장 주변에 중국 식품이 세네 개 정도 있었어요. 신원동에 살고 있는 중국 동포들은 직장 생활을 영위하면서 이곳에 거주하는 사람보다는 생활 공간으로서 거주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면으로 밀가루로 판매를 하는 음식점인데요. 맛이 좋아서 TV에도 방영이 되었고 손님들이 많이 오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친절한 곳입니다. 안성여행사라고 중국계 여행사인데요. 옛날에는 여행사가 그래도 한 3개 정도 있었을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한 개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권이나 비자 업무를 기본으로 하고요. 여행 상품도 판매를 하고 여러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동포 거리에서 어떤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지를 보면은 어떠한 사람들이 얼마만큼 인구 분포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중국 식품점이 있습니다. 환전소 같이 하고 있어요. 신원동에 있는 중국인 마을에서 중국 식품점에 있는 환전소는 미국 달러나 엔화 같은 거를 다루진 않고요. 중국의 위안화만 다루고 있습니다. 중국 돈과 한국 돈, 한국 돈, 중국 돈 이렇게 환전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관악 주민들의 사랑을 받는 수변 무대도 있고 복개천입니다. 자, 많은 시민들이 운동을 하고 산책도 하는 곳이고요. 앞쪽에 있는 수변 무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사용을 하지 못하지만은 예전에 저녁 시간에 날이 따뜻한 봄, 여름, 가을 같은 때 저녁에 보통 7시에서 9시 정도 보면은 광장무를 저기서 했었어요. 광장무는 넓은 공원이나 운동장 같이 평평한 곳에서 중국 사람들이 저녁에 춤과 노래를 하면서 운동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남녀노소 다 모여서 자유롭게 누구를 신경 쓰지 않고 편하고 운동을 하면서 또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중국인들의 문화인데요. 한국에 와서도 그런 문화를 보여줬습니다. 수변 무대 건너편인데요. 자, 앞쪽에 삼모스프렉스 건물이 아주 높게 올라가 있습니다. 삼모타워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더 뒤쪽으로 보시면은 저 멀리에 관악산이 있어요. 관악구의 명산이죠. 서울 남쪽의 명산이기도 합니다. 이것도 예전에 환전소였어요. 지금은 문을 닫았습니다. 영업이 옛날만큼 활발하게 되지 않으니까 문을 닫은 걸로 보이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아마 이 자리에 환전소가 좀 적절하지 않았던 걸로 보여요. 그냥 일반 한중 여행사 같은 곳이나 중국 식품점이 좀 어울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듭니다. 건너편의 건물도 옛날에 중국 식품점이 있었어요. 윤미 대반점입니다. 이 주변에서는 제일 큰 중국 음식점이 되는데요. 옛날에 여기 음식점이 많았을 때 한 10개 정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규모가 컸어요. 1층에 홀이 상당히 넓고 지하에도 공간이 있었거든요. 주말이나 휴일이 되면은 많은 중국 손님들이 찾아왔었어요. 그래서 때로는 여기가 중국의 조선족 마을인지 아니면 신원동의 시장 골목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보면 중국 식품점도 있어요. 그것도 예전엔 규모가 좀 작았지만 지금은 좀 커졌어요. 정종 중국 식품 윤미반점. 이쪽 주변에서는 중국 식품 중에서 영업이 그래도 제일 잘 되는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는 코로나 영향인지 영업이 안 된다고 얘기를 듣긴 했는데 그래도 규모가 예전보다는 좀 커졌어요. 자, 신원로 3길의 끝부분까지 왔습니다. 예전에 2층에 중국 식당이 있었어요. 지금은 양꼬치집으로 바뀌긴 했는데 양꼬치도 일종의 중국 음식을 하는 곳이긴 한데요. 이것도 손님이 많고 음식이 맛있어서 굉장히 분주한 곳이었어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살펴보시면은 중국 식당들이 한두 개 더 있었어요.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 굉장히 많은 상가들이 이 안쪽에 있었는데요. 지금은 상권이 옛날보다는 조금 쇠퇴한 느낌이 있어요. 코로나 영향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직장을 다니는 중국 교포들이 많이 있기보다는 주로 거주 지역으로서 생활을 하는 중국 교포들이 많이 있어요. 저 건너편에 신사동이나 서원동, 조원동 곳곳에 많은 중국 교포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신원동의 대학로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저 앞 가다 보면은 국제신학대학원대학교가 나오는데요. 이쪽으로 쭉 거기서 운영하는 어학당이 있어요.
언어교육원에서 많은 유학생들이 한국어를 공부를 하면서 이 길을 따라서 신림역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국제신학대학원대학교 그 자체에서도 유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수업이 끝날 때 아니면 점심시간 때 보면은 외국어를 쓰는 외국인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저 뒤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원동 대학로의 뒷길인데요. 신림역으로 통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는 남부순환로 앞에 접해 있는 신원시장이 입구가 되겠습니다. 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주민, 선주민과 중국 동포, 그리고 다문화 가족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신원동 골목 안쪽입니다. 이곳은 지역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주택가 쪽입니다. 중국 동포분들도 이쪽에 와서 지내고 있습니다. 많이 있는 곳은 한 집 걸러 한 집씩 교포분들이 살고 계시는 곳도 있어요. 반지하나 지하도 많이 있고 많은 주민들이 모여서 생활 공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월세나 전세가 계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요즘은 집을 장만하셔서 지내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처음에 이주를 해오시면 이민 1세대나 1.5세까지는 힘들지만 이제 직장과 자리를 잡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시기가 되면은, 아니면 이주할 때부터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주택을 장만해서 지내고 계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왕성교회입니다. 신원동 주변에서 가장 큰 지역 교회가 되는데요. 서원동 쪽에 정확하게 위치는 하고 있어요. 교인들 숫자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중국 교포들도 간간히 이곳을 다니고 있습니다. 중국 교포들 신앙심이 좋아요. 중국인들이 한번 믿음을 가지면은 굉장히 굳건하고 심지가 깊은 신앙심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따로 외국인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중국 교포나 한족들처럼 중국계, 대만이나 홍콩 이런 쪽에서 오고 있는 교인들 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의 교인들이 함께 외국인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신학대학원 대학교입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곳입니다. 처음에는 중고등학생들을 가르치는 보습학원이었는데 학교가 설립이 되었어요. 많은 유학생들이 이쪽을 통해서 저쪽 방면으로 통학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황금 부동산에 왔습니다. 실에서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황금부동산 김병주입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부동산에 대한 모든 것들, 매매, 전세, 월세 등을 전부 취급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부동산으로 저도 알고 있는데요. 여기 한국 분들도 있고 중국에서 온 손님들도 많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자주 오시나요?
한국 분들이 아무래도 한 8, 90% 되고요. 그 다음에 중국 교포도 분들이 오시는데, 중국 교포분들은 과거에는 월세를 주로 찾다가 최근에는 전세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분들이 오실 때 한국 손님들하고 다른 문화 차이라던가 아니면 한국 분들하고 중국 분들 같이 여기서 모여서 살다 보니까 사장님 개인적으로 보실 때도 이 마을에서 이 동네에서의 한국, 중국 동포들 간의 바람이라든지 희망하시는 것들 아니면 앞으로 전망 같은 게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간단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이제 그 교포분들이 많이들 오시는데, 교포분들도 저 한국 사람이랑 똑같은 분들 아닙니까? 제가 볼 때는 트러블 없이 한국 문화에 잘 적응하셔가지고 잘들 지내시는 것 같습니다. 오신 분들이 워낙 바쁘게 생활하시다 보니까 여가를 즐기는 데는 좀 시간적으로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교포분들이 오실 때 조선족 분들도 있고 한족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간간히 외국 분들도 오실 텐데요. 다들 한국말이 능통하신가요? 어떤가요?
중국 교포분들은 우리말이 잘 되시는 분들이 주로 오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일을 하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우리말이 능통한 분들, 그런 분들이 주로 와서 방을 얻고 있고, 간혹 가다가 한족 분들도 오십니다. 그런 분들은 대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교포 같이 오셔가지고 옆에서 통역하시면서 방을 얻는 경우가 되고, 근데 그 한족 분들도 몇 년 사시다 보면은 우리말에 좀 서툴긴 하지만은 그래도 대화는 되는.
지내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여러 가지 소중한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1번. 신원동에는 다문화 가족을 지원하는 복지기관이 있다. 2번. 대학 부설 한국어 교육기관이 신원동에는 있다.